안녕하세요. GBS 뉴스 매거진입니다. 주민들의 휴식 공간이 되어주는 안양천을 국가정원으로 지정하기 위해 8개 지자체장이 참여하는 행정협의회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31일 8개 지방자치단체가 함께하는 안양천 명소화 고도화 행정협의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총회는 안양천 명소화 사업의 체계적인 협력과 국가정원 지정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고자 열렸는데요. 온라인 화상회의 방식으로 진행된 총회에서는 초대 회장으로 선임된 이성 구로구청장을 비롯해 7개 지자체장이 참석해 안양천 현황을 공유하고 추진 방향 및 개선 사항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안양천은 서울 서남권 최대 규모인 생태초화원과 창포원, 장미원 등이 조성돼 있어 현재 주민 대표 휴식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이번 총회가 안양천 명소화 고도화 사업의 실행력을 한층 높이는 계기가 되었길 바라며 구로구는 앞으로도 안양천이 수도권의 관광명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